오늘은 서울에 있는 브라이드밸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식홀은 단독홀로 진행되며 지하 일 층에 있습니다. 캠코 양재타워 안에 예식장이 있고 일 층에는 국민은행이 있어서 축의금을 준비하기 편했습니다. 주차장은 지하 사 층부터 지하 칠 층까지 약 이백오십 대 주차 가능하며 하객은 두 시간 무료 주차 가능한데요. 양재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 일 층 로비는 적당한 층고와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었고 단독홀로 예식이 진행되는 만큼 다른 하객들과 섞이지 않아서 혼잡하지 않았습니다. 신부 대기실로 가볼까요? 대기실은 화이트 톤의 화사한 공간이며 다양한 꽃장식과 신부 뒤쪽으로 되어 있는 벽면 디자인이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식홀은 꽃장식을 신경 쓴 게 느껴졌고 민들레홀씨 조명으로 더욱 따뜻한 느낌을 주는 공간이었습니다.
우리 신랑님께서는 아버님께 다가가며 악수를 청하며 잘 살겠다고 감사하겠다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포옹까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난했을 하루의 끝에 고마워 사랑해라고 아낌없이 표현하며 아내에게 힘을 줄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하고 비교하지 말고 남이 가진 것에 비교하지 말아라. 그러다 보게 되면 가난한 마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항상 가난하게 살게 될 수도 있다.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이렇게 해서 모든 예식을 마쳤는데요. 다시 한번 신랑 신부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브라이드밸리는 단독홀로 예식이 진행돼서 하객이 겹치지 않아서 좋았고 다양한 꽃장식으로 싱그러운 느낌을 주며 연회장이 넓고 음식 맛이 좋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